어, 아까보다 좀 더 좋아졌는데 이거부터 잡아야지. 다시 한번 해보세요.
먼 거를 잡아야지. 자중이 할 수 있지.
아까보다 좀 더 좋아. 이게 손에 이게 움직이는 게 되게 좋네.
난 안 해봤다고 딱 이거는 보면 내가 이기겠다 싶던데.
어,
이제, 음,
엄청 많이 했다, 어렸을 때. 일부러 멀리 있는 것도 한번 해보고. 알아?
안 되는데.
개구리 소리가 참 듣기 좋지요?
이겼죠.
그래도 안정적이네.
강원도 와야만 들을 수 있습니다. 우리 어머님 연세가 91세이신데 공기 잘하시죠? 우리 사모도 보세요. 지기 싫어가지고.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저렇게 우리는 공기놀이 한답니다.
이렇게 이렇게 다.
과연 무엇이 효도일까요?
두 개 얹어가지고 반은 꺾고 반은 옆으로 하는 게
예, 그게 나는 잘 안 되더라고. 손이 조금해서 그런지.
그런 거 다 어렵네. 그 문제가 뭔지를 모르는데.
이게 진짜 쓸어잡는 게 이기는 거야, 이게. 아니, 그게 두 개 올리고 그게 안 돼.
그 두 개 얹어가지고 반은 꺾고 그거 한번 해봐라.
예, 이렇게, 예, 예. 그게, 그게, 그게 잘 안 돼.
그거 안 된다고. 나 그거 잘했는데.
그게 잘 안 되더라고.
올렸다가 치우고.
올려갖고.
올렸다가 치우고.
두 개, 한 개 올려서 두 개. 응.
안 돼. 응. 마음보이지 안 돼.
해봐. 해봐.
이것도 좀 높이 올라가는데, 그 높이 올라가는데 못 올라가네.
네모난 거 누르면 꺼진다고. 봐봐. 강원도는 이렇게 한겨.
잘하네. 진짜, 진짜 잘하네.
잘하지? 어머야. 참 내가 잘한다니까.
<laughs>
진짜 잘하네. 못할 줄 알고 내가 잘한다고 이길 것 같아서 하자 그랬네.
오, 잘하시는 거야, 지금 이거?
엄마도 잘하는겨. 나이가 91세이신데 이 공기놀이를 해요?
오,
어이구야.
오,
오, 오.
네, 해본 게 세 개죠.
언제 그걸 해봤어?
나 이걸 참.
이젠 해본 게 있어야지.
다음에 꺾기. 옛날에 많이 했다니까.
난 안 해본 줄 알고 내가 이긴다고 자신하고 하자 그랬는데.
아니, 남자들도 이거 해나?
그러게.
<laughs>
여자애들이 많이 했지?
꺾이지. 아, 뭐 하나가 안 죽네.
이렇게 꺾는 것도 있잖아. 이렇게. 손이 굽어가지고 이렇게 꺾는 것. 이게 안 되더라고 해보니까. 손이 굽어가지고 안 치고. 그만해라. 그만해.
뭘 그만이요.
안 되더라.
꺾기가 잘해.
그것도 이렇게 모아놓고 이렇게 하나 띠먹기도 하잖아.
해봐. 다음에 해봐.
몰라 안 하거든.
해봐, 엄마.
이렇게 많이 모아놓고 많이 하는 사람, 안 건드리고 많이 하는 사람은 이기는 거야.
해봐.
이거 안 건드려야 돼.
그러니까 안 건드려야 되는데.
별걸 다 해봤네. 나는 내가 아이고 무슨 그런 거 해.
나 자치기도 잘해. 목자치기도 하고.
근데 나 자신하고 내가 잘할 기라고 진짜 존재는.
줘.